서울 제삼 경주 국산 육 등급 열두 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권 싸움 치열합니다. 그중에서 안쪽 일 번 신데렐라, 그리고 외곽의 두 마리 십일 번 서머에이스와 십이 번 피엔에스빌, 이렇게 세 마리가 초반 선두, 사 위는 육 번 포사포사가 뒤따르면서 선두그룹 바깥쪽에 있던 가장 바깥쪽 외곽 번호의 십이 번 피엔에스빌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, 일마신차 뒤쪽 십일 번 서머에이스, 일 번 신데렐라, 그리고 그 뒤쪽 구 번 나나랜드가 안쪽으로 붙으면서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었고, 육 번 포사포사는 오 위로, 칠 번 너를 응원해는 육 위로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하위권에선 오 번 베스트 빅뱅이 뒤에 있는 다섯 마리를 이끌면서 뒤쪽 하위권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는 일마신차 선두 안쪽 십이 번 피엔에스빌, 바깥쪽 거리차 좁혀 나오는 두 마리 십일 번 서머에이스와 구 번 나나랜드, 안쪽 일 번 신데렐라까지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십이 번 피엔에스빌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구 번 나나랜드가 안쪽 말들을 제칠 수 있을지, 선두 아직까지 십이 번 피엔에스빌입니다. 바깥쪽 구 번 나나랜드가 두 마리를 앞선 채로 그 뒤쪽에서 쫓아오는 네 마리의 말들, 그러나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. 십이 번 피엔에스빌이 여유 있는 걸음으로 아직까지 오마신차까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. 십이 번 피엔에스빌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. 바깥쪽 구 번 나나랜드와 그 뒤를 칠 번 너를 응원해, 선두는 안쪽 십이 번 피엔에스빌이었습니다. 십이 번, 구 번, 칠 번 순이었습니다. 서울 제삼 경주 천삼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이번 경주 관심권의 말들을 제치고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한 말은 가장 외곽 웨이트를 받았던 십이 번 피엔에스빌이었습니다. 이번 경주 문정균 기수와 함께 세 번째 호.